2022년 6월 3일 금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아멘. 타작마당이나 술틀은 추수와 관련한 결실을 얻는 장소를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즉, 타작마당은 농사를 지은 후 곡물을 창고에 들이기 위해 타작을 행하는 장소이고, 술틀은 포도주를 얻게 그 즙을 모으는 장소입니다. 바알 앞에서 풍요와 번성을 기원한 이스라엘은 이곳에서 곡식과 새 포도주가 넘칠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결과가 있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그것들이 그들을 기르지 못하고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우상숭배의 결과 얻고자 했던 풍요로운 수확을 결코 거두지 못할 것이며 설령 거둔다 할지라도 결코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누리지 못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섬겼던 우상 그 자체가 실제로는 존재조차 하지 않는 거짓된 것, 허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허망한 것, 거짓된 것을 향해 정성을 바쳤으므로 그 결과 역시 허무로 귀결되는 것은 지극히 자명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로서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며 이에 큰 진노를 발하시는 우상숭배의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실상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된 것, 그들이 그곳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죄악을 자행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는 일을 자행하였으니 그 결과가 어떠할지는 너무나도 분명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러한 증언도 사실 새로운 것도 갑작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이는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기 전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해 미리 경고하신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압 접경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할 때에 이와 같은 허망한 결과를 얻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8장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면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늘이 놋이 되고 땅이 철이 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무엇을 심든지 결코 거둘 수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가 내리는 땅은 어떤 생명도 자랄 수 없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우상숭배는 뿌릴 것도 자랄 것도 거둘 것도 아무것도 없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신명기의 엄중한 말씀을 통하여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하고 무익하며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추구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리석고 무지한 일이며 스스로의 삶을 빈곤과 허무의 자리로 몰아넣는 것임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그야말로 가지가 나무 줄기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과 같은 것으로 결실이나 풍성한 삶은커녕 고갈된 삶을 살다 파멸을 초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오히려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표현은 과거 이스라엘이 체험한 출애굽의 역사를 상기케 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가정과 소중한 일터, 또 복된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그리고 궁극적인 천국의 소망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을 견지할 때 지킬 수 있는 것이며 누릴 수 있는 것이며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외면하고 불의와 죄악의 길에 서서 고집부리고 있다면 우리도 이스라엘이 걸었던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